HLB가 ESMO에서 간세포암 1차 치료제 데이터를 발표했죠. 제가 발표 하루 전 9월 7일날 프리뷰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데이터가 나오면 좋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가이드라인을 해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HLB 헤드라인을 보면 간암 치료제 사상 최장 환자 생존 기간을 달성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20개월을 넘겼고요. 그래서 주가도 사실 여러분들 막 상한가 갈 거라 기대했지만 이거 막 장중에 한 4% 5% 정도 있다가 결국은 종가상으로 볼 때 한 11% 정도 상승한 자리에서 마감했어요. 지금 이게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5조가 넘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차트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기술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자리잖아요. 그죠? 여기를 뚫고 가면 묻지마 매수 자리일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렇다면 지금 누군가는 이 자리가 불안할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올랐을까 좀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그럼 HLB가 이번에 발표한 간세포암 1차 치료제가 경쟁력이 있는지, 정말 이게 우리가 박수를 쳐야 되는 부분인지, 아니면 기대보다 좀 이하인지, 아니면 좀 실망적인지, 그런 부분을 한번 이 숫자를 보고 경쟁력과 비교하면서 최대한 팩트에 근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HLB가 발표한 데이터입니다. 초록 원문이고요. 여기 보시면 C 플러스 R이 바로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의 병용법을 말하는 거고, S가 소라페닙을 말하죠. 여기 보시면 median OS 전체 생존 기간이 22.1개월이 나왔고 소라페닙은 15.2개월, 그래서 이 차이가 무려 6.9개월입니다. 그리고 PFS 무진행 생존 기간은 5.6개월이 나왔고 소라페닙은 3.7개월이 나와 이 차이가 1.9개월입니다. Confirmed ORR, 그러니까 객관적 반응률, 이 약을 먹고 효과를 본 환자의 반응률은 뭐냐면 ORR는 쉽게 말하면 CR과 PR을 합친 겁니다. CR은 완전 관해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암세포가 보이지 않는, 완치랑은 다른 개념인데 어쨌든 암세포가 보이지 않는 것을 CR이라고 말하고, PR 같은 경우는 암세포가 30% 이상 줄어든 환자의 비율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합치면 ORR. 그래서 ORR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ORR이라는 건 어쨌든 간에 이 약을 먹고 효능을 봤다라는 지표거든요. 근데 그 지표가 25.4%가 나왔고 경쟁약, 그러니까 넥사바는 5.9%, 이 차이도 무려 19.5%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mRECIST 기준인지 RECIST 1.1 버전인지 항상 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지금 기준을 보시면 알겠지만 RECIST 1.1 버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RECIST 1.1 버전에 맞춰서 경쟁약과 이번 HLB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나오면 이제 DCR이 나오죠. DCR은 ORR가 뭐가 다르냐면 DCR은 여기서 플러스 SD가 들어갑니다. CR 플러스 PR 플러스 SD가 바로 DCR인데요. 여기서 SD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안정적 질병, 그러니까 암세포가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는 상태를 말해요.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전신요법을 먹는 환자들의 상태는 보통 암세포가 이제 암 기수가 3기나 4기이기 때문에 보통 가만히 있으면 암세포가 빠르게 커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약을 먹고 나서 암세포가 커지지도 않고 작아지지도 않고 가만히 있는 것만으로도 약의 질병을 통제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합친 게 DCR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보시면 DCR의 차이를 보자면 이 차이는 무려 24.4%입니다. 그러면 이 수치를 우리가 딱 직관적으로 보고는 기사나 이런 것들을 보면 와우, 막 OS 사상 최대 기간 달성, 뭐 막 엄청나게 막 호의적인 내용들이 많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프리뷰 때 말씀드렸겠지만 단순하게 이 수치만 보면 안 되고 넥사바 대비 얼마나 개선했는지도 같이 비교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거를 같이 검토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지금 시판되어 있는 약들과 이번에 발표한 또 다른 경쟁 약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한번 비교해서 이 데이터가 경쟁력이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얘네가 지금 FDA 승인을 한다 만다 지금 그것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바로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NCCN 가이드라인이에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도 뭐 간세포암이나 폐암이든 가이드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가이드북을 따라서 보고 의사들이 이 약을 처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면 가장 중요한 뭐냐면 preferred. Preferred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지금 미국에서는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 병용법이 간세포암에 걸린 환자들의 이 약을 가장 최우선으로 먹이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 약들의 매출액이 훨씬 더 많겠죠. 성장하겠죠. 그래서 모든 약들의 임상 3상이 끝나면 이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죠? 임상 1상, 2상, 3상 하는 시간과 막대한 비용을 이제 수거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preferred에 들어간다면 수익성은 보장이 된 겁니다. 엄청나게 돈을 쓸어 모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면 약가가 비싸더라도 환자들이 먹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 보시면 다른 recommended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것을 보면 뭐 Child Pugh Class A가 있고 뭐 이것도 아무튼 뭐 이제 검사를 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아무튼 불합격을 받는 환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차선으로 검토하는 게 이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도 이제 소라페닙으로 대조군을 했고요. 요 약으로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렌바티닙도 이것을 허가받을 때 소라페닙과 대조군을 했고 더발루맙도 역시나 대조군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지금 펨브롤리주맙, 키트루다와 니볼루맙, 옵디보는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것들은 조건이 있거든요. 카테고리가 보이면 여기 2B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가장 우선순위인데 이게 안 되면 이거 3개가 2순위인데 여기서도 뭔가 있으면 그 다음이 3순위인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니볼루맙 같은 경우 조건을 보면 여기 나오죠. 만약에 TKI 치료제를 먹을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사람은 이걸 먹여라. 역시나 카테고리 2B입니다. 그죠? TKI가 바로 렌바티닙, 소라페닙 이것들을 말해요. 그리고 이번에 한 리보세라닙도 여기 TKI 계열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들은 지금 직접적인 경쟁 상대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에 리보세라닙의 대조군이 어디였습니까? 소라페닙이죠. 그러면 이 지금 데이터보다 좋게 나왔으면 이 약보다는 우리가 좋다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가장 확실한 거는 리보세라닙 이 시장을 한 번에 먹으려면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을 대조군으로 설정해서 얘네보다 좋게 나오면 그냥 게임이 끝난 건데, 사실 이 약이 지금 과거 10년 동안 이 시장을 평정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소라페닙은 좀 문제가 많아요. 뭐냐면 ORR이 10%도 안 됩니다. 10명 먹으면 한 명이 반응할까 말까요. 그런데 이 약이 또 플러스 그렇게 해서 어찌어찌 한 명이 반응을 했는데 효과는 별론데 부작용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 약이 10년 동안 간세포암 1차 치료제로 자리 잡고 있었는데 매출액이 1조, 2조, 피크가 2조? 아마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거예요. 1조 미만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약은 문제가 많았던 약이에요. 하지만 그 전에는 이러한 약이 없을 때는 소라페닙 바로 여기 있었겠죠. 근데 이 바로 나오는 렌바티닙, 렌비마가 10년 만에 간세포암에서 처음으로 1차 치료제 약으로 등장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약이 엄청나게 시장에 주목받았거든요. 그런데 이 렌비마는 비열등성을 입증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소라페닙과 우리 약은 거의 비슷해를 입증하는 거예요. 근데 이 아테졸리과 베바시주맙은 소라페닙보다 우리가 우월해를 입증한 거예요. 그래서 성공했고요. 그러면 이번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은 우월성입니까? 비열등성입니까? 네, 우월성이에요. 그러니까 렌바티닙과 더발루맙의 임상의 질을 따진다면 질부터 다른 겁니다. 오케이? 그 말은 뭐냐? HLB와 항서제약이 애초부터 겨뤘던 시장은 어디다? 바로 여기다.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요 놈과 싸워서 한번 붙어보려고 임상을 진행했던 거예요. 일단은 그 자체가 굉장히 공격적이고 내부적으로도 긍정적으로 판단했으니까 그렇게 봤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에 진출하려고 하는 만큼 preferred 여기 나온 경쟁약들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 병용요법, 그리고 소라페닙, 렌바티닙, 더발루맙 이것들의 데이터를 한번 보자고요. 소라페닙은 볼 필요가 없겠죠. 왜? 대조군이 얘네니까. 그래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봐야 될 거는 요것과 렌바티닙과 더발루맙의 데이터를 보고 여기서 몇 번째 순위로 데이터가 잘 났는지 그리고 부작용까지 한번 같이 한번 보자고요. 여기 보시면 바로 이 약이 1차 치료제입니다. 아까 보신 preferred 자리한 약인데요. 이 임상의 이름은 IMbrave 150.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러분들도 데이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임상 3상 데이터인데요. 얘네는 OS가 19.2개월이 나왔어요. 리보세라닙이 22.2개월가 훨씬 좋네. 거의 3개월을 더 살았네. 아니요. 그렇게만 보시면 안 돼요. 항상 이 차이를 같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소라페닙이 13.4개월을 살았잖아요. 근데 이 차이가 지금 쉽게 말하면 넥사바보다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을 먹으면 5.8개월을 더 삽니다. 근데 우리 리보세라닙 몇 개월 더 살았죠? 네, 6.9개월을 더 살았죠. 그죠? 6.9개월을 더 살았어요. 그러면 OS 같은 경우는 리보세라닙이 더 좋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대조군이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이 아니라서 우리가 이 약이 무조건 좋다라고 했었지만 우리는 투자자잖아요. 투자자라면 큰 틀에서 대조군이 같고 임상을 한 세부 조건이 완벽하게 똑같을 수 없지만 뭐 Child Pugh고 ECOG PS 점수가 0.1점 이하라고 본다면 큰 틀에서 이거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우리는 투자자니까 환자가 아닙니다. 근데 지금 6.9개월이 났다? 그러면 이 약보다 지금 1.1개월을 더 사는 거잖아요. 1.1개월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환자 입장에서 1개월이면 30일이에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OS는 와우, 리보세라닙 굉장히 잘 나왔구나. 두 번째 PFS 봅시다. PFS는 지금 6.9개월을 살았고 대조군은 4.3개월을 살아서 이 갭이 2.6개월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HLB는 얼마나 나왔죠? HLB는 1.9개월을 살았죠. 1.9개월이 무진행 생존기간에 더 이득을 봤어요. 이 부분은 사실 이 절대적인 숫자도 낮고 이 임상학적 차이도 낮죠. 그러니까 사실 PFS는 아테졸리주맙 베바시주맙보다 안 좋네라고 명확하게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OS가 더 중요해? PFS가 중요해? 이것들에 대해서 사실 어떤 암종에서는 PFS가 1차 지표로 들어가고 그런 것들이 있지만 사실 대체적으로 모든 암종의 1차 지표는 거의 OS예요. 근데 우리가 임상 1상이나 2상 할 때는 OS가 없고 막 ORR만 발표하죠. 그러니까 임상 1상에서는 일단 ORR이 뭡니까? 완전간의 CR과 부분간의 PR이 ORR이니까 ORR이 높게 나오면 사실상 OS나 PFS가 잘 나오거든요. OS는 잘 나왔고 PFS는 안 나와서 이 부분에서 유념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떤 게 더 중요하냐? 제가 볼 때는 OS가 명확히 더 중요합니다. 이런 거예요. 환자 입장에서 PFS는 인간의 존엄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무진행 생존기간, 말 그대로 암세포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쉽게 말하면 거의 일반인 수준으로 건강한 상태로 얼마나 더 이 약을 먹었을 때 진행되냐라는 부분이고, OS는 아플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내가 얼마나 더 이 암에 걸렸지만 오래 사냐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사람마다 판단이 다를 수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모든 항암제에서는 OS가 더 높은 레벨입니다. 그래서 사실 OS나 PFS 부분에 있어서 볼 때는 충분히 이 PFS가 1.9개월, 지금 0.7개월 정도 차이인데 이보다도 OS가 높은 게 훨씬 더 저는 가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ORR 보시죠. ORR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겠지만 RECIST 1.1 버전이었죠. 그죠? 그럼 여기는 mRECIST 버전. 그럼 이거는 보면 안 됩니다. 그죠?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RECIST 1.1 버전 봅시다. 얘네 지금 이 병용요법은 29.8%가 나왔고요. 넥사바는 11.3%가 나와서 이 차이가 18.5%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리보세라닙 몇 프로였죠? 네, 무려 그 차이는 25.4. 절대적인 수치는 낮지만 얘네가 낮게 나와서 그 갭이 19.5%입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숫자만 보고 낮네라고 볼 수 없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이거는 뭐 25.8, 29.8이고 이 갭 차이는 얘네가 18.5, 위에는 19.이니까 뭐 리보세라닙이 높네라고 할 수 있지만 사실상 ORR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굳이 뭐 우열을 따를 필요 없고 그냥 거의 똑같다. 자, 그러면 이 CR과 PR을 합친 게 ORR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얘네가 지금 보시면 CR과 PR을 발표 안 했기 때문에 CR이나 PR도 거의 비슷할 거예요. 왜냐면 이걸 더한 게 ORR이니까. 그럼 그 다음에 SD, 안정적 질병, 암세포가 커지지도 않고 멈춰져 있지도 않은 상태를 더한 게 DCR, 질병통제율인데 지금 이 병용법 아테졸리주맙과 베바시주맙은 74%가 나왔고 대조군은 54.7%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차이는 몇이죠? 19.3%입니다. 그러면 지금 리보세라닙 몇 프로입니까? 네, 리보세라닙은 절대적인 수치도 78.3%로 높고 대조군에 비해서 24.4% 더 높죠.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 PFS 빼고는 OS, ORR, DCR까지 리보세라닙이 경쟁력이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경쟁력이 확실히 있습니다. PFS가 1.9개월이지만 이거는 충분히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이번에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판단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부작용을 봐야겠죠. 자, 사실 리보세라닙부터 한번 보자고요. 리보세라닙의 부작용을 보면 여기 나오죠. 제가 표시했죠. 그레이드 3등급 이상. 그레이드 3등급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부작용이 좀 심해져서 여기서 이제 5등급이 가면 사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약간 경보음이에요. 3등급 이상부터는 약간 노란색 삐뽀 삐뽀 경보음이 들리는 거야. 굉장히 유의해야 되고 투자적으로 볼 때 이 그레이드 3등급 이상을 필히 체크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TRAE라고 나오죠. 일반적으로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어요. 그죠? 그럼 약을 먹었을 때 처음에 부작용이 발생하면 우리는 그걸 AE라고 합니다. 부작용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분석이 들어가요. 왜냐면 약을 안 먹어도, 이 약을 먹었어도 약과 상관없이 그냥 암 환자니까 심각한 뭐 고혈압이나 뭐 수포 발진이나 이런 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분석을 해서 그 안에서 이 약과 연관되는 부작용이 뭐냐라고 언급하는 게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TRAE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지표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이것은 확실하게 이 항서제약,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을 먹고 발생한 부작용이다라고 말하는 게 TRAE거든요. 그럼 얘네가 지금 TRA가 몇 등급이냐? 무려 80.9%입니다. 꽤 높죠. 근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얘네가 높게 나오더라도 경쟁약이 똑같이 한 75%, 뭐 70% 이렇게 높게 나오면 상관없다. 왜냐면 간세포암을 보면 아테졸리주맙이나 베바시주맙에 쉽게 말하면 얘네도 면역항암제나 TKI 조합이기 때문에 렌비마나 이 조합들을 보면 부작용이 거의 비슷하다. 비슷하게 높게 나온다. 그러니까 간세포암의 이 약물의 종류가 지금 기본적으로 부작용이 어느 정도 있는 약이다. 그래서 제가 볼 때 HLB도 어느 정도 높게 나올 거다. 근데 그게 경쟁약과 비슷할 건데 다만 그게 지금 넥사바 대비 너무 높게만 나오지 않고 비슷한 수준만 나오더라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걱정하던 부분이 터진 거죠. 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넥사바 같은 경우는 52.4%가 나왔어요. 근데 얘네는 80.9%입니다. 그러면 이 갭을 한번 보면 28.5%가 HLB 약물의 부작용이 꽤나 많았어요. 그리고 나아가서 지금 이 TRA, 이 약물 때문에 중단, 그러니까 중단까지 한 비율이 24.4%가 됩니다. 그리고 소라페는 4.5%. 그러니까 사실 이 부분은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부작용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이 갭이 28.5%. 확실하게 여러분의 숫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은 비슷한 수준이 아니라 확실히 부작용이 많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실하게 그것을 인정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오케이. 그럼 이것도 한번 경쟁약과 비교를 해볼게요. 이 약이 지금 이 시장의 이제 재앙인데 여기 보시면 이 약도 부작용이 상당해요. 모든 약물에 대한 이제 부작용 98% 거의 나왔고요. 소라페닙 또 99. 이 약도 워낙 부작용이 많은 걸로 유명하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매출액이 별로 안 났다고, 효과도 안 좋은데. 근데 여기 제가 중요한 게 뭐라 했죠? TRG grade, 그러니까 트리트먼트, 그러니까 치료와 연관 있는 부작용 3등급, 4등급, 그리고 여기 5등급까지. 왜냐? 지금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는 3등급 이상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3등급, 4등급 플러스 5등급까지 포함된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얘네는 지금 보시면 그것을 구분해놨죠. 그럼 이거를 더하면 돼요. 몇 프로입니까? 45%예요. 근데 이거 몇 프로죠? 47%예요. 사실 이것도 되게 높거든요. 3등급 이상이 40%다? 50%다? 이건 굉장히 높은 건데 어쨌든 간에 이 데이터의 희망적인 건 뭐냐면 넥사바보단 낮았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지금 리보세라닙과 비교하면 데이터, ORR, OS, DCR 이런 부분은 확실히 괜찮게 나왔다. PFS는 뭐 그 정도더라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런데 부작용 부분에서 이거는 조금 걱정되는 수준이다. 그 다음 약이 렌바티닙이죠. 이 약 같은 경우는 사실 애초에 이 약은 비열등성을 입증한 거예요. 그러니까 소라페닙보다 뛰어난 걸 입증하려는 게 아니라 애초부터 우리 소라페닙이랑 비슷해 라는 것을 입증한 겁니다. 자, 렌바티닙 같은 경우는 이게 1.3개월을 더 살았죠. 그죠? OS는 더 살았습니다. 근데 PFS는 거의 더블을 더 살아서 굉장히 좋지만 사실 이것은 비열등성, 그러니까 넥사바랑 비열등성, 넥사바랑 똑같음을 입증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HLB 이번 데이터가 비교할 수 없어요. HLB가 당연히 무조건 좋습니다. 대조군이 똑같다고 하더라도 임상의 목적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나아가 볼까요? 아까 우리 기준이 뭐였죠? RECIST 1.1이었잖아요. 그죠? RECIST 1.1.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이 mRECIST 기준은 볼 필요가 없죠. 왜? 기준이 다르니까. 이런 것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항상 이렇게 하나씩 다 말씀드린 거예요. 그럼 얘네 기준 봅시다. 얘네 ORR이 18.8이 나왔고 6.5가 나왔어요. 이 차이가 12.3. 아까 우리 HLB 뭐 19.5 나왔죠? 훨씬 좋죠? 그죠? 이 수치도 높고 이 차이도 좋아요. 그럼 당연히 이게 좋으면 CR과 PR도 당연히 HLB께 높은 거예요. 왜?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거잖아. 그리고 여기서 SD까지 더한 게 DCR이거든요. 73%예요. 아까 HLB 몇 프로였죠? 73%. HLB 몇 프로였죠? 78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HLB가 이 차이도 높고 이 렌비마보다는 확실하게 좋은 약이에요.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 약이 추후에 말씀드렸지만 10년 만에 넥사바 다음으로 나온 약이에요. 비열등성이지만 그 당시에 파급력은 꽤 컸습니다. 아테졸리주맙 베바시주맙 preferred라고 자리 잡지만 그거는 이거 나온 뒤에 나온 데이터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 나왔을 때 그 당시에 돌아가 보면 에자이의 시가총을 보면 10조 정도가 상승했어요. 물론 제가 그 당시 이거를 알지도 못했고 파이프라인이 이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개도 있을 거예요. 에자이는 엄청나게 큰 기업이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당시 파급력이 시총이 10조나 상승할 정도로 굉장히 컸다라는 거예요. 근데 확실한 건 뭐다? HLB는 이 약보다 좋아요. 부작용 한번 볼까요? 부작용 보시면 지금 얘네 그레이드 3등급 이상 했죠. 그리고 역시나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TEAE. 얘네도 똑같이 보면 알겠지만 부작용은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근데 이 약물과 연관된 게 57%, 소라페닙은 49%. 그러니까 지금 얘네도 어쨌든 간에 부작용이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렌바티닙보다는 HLB가 확실히 저는 위라고 말할 수는 있어요.
효과가 비교가 안 되게 좋거든요. 자, 넘어갑시다. 이거는 우리 아까 보셨겠지만 렌바티닙 안에 더발루맙이라는 약이 있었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지금 NCCN 가이드라인에는 더발루맙 이게 이제 임핀지가 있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에도 간세포암 가이드북 있는 거 아십니까? 간세포암 가이드북이 지금 최근에 4번이 이제 수정이 됐는데 이번에 최근에 수정된 걸 보면 이게 이제 STRIDE가 뭐냐면 임핀지의 tremelimumab을 지금 여기 나오죠. tremelimumab과 durvalumab을 병용법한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가이드북을 보면 우선 권고에 아테졸주맙, 베바시주맙과 이것을 같이 레벨 선상에 올려뒀어요. 우리나라에는. 근데 지금 미국을 보시면 아까 NCCN 가이드라인이 이건 병용법 없었고 durvalumab만 있었죠. 그러니까 어쨌든 같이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약도 역시나 뭐였다? 비열등성이었다. 비열등성 뭐야? 넥사바보다 우월함을 입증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냥 우리 소라페닙이랑 똑같아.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쟤네는 왜 비열등성을 입증했을까? 애초부터 우월성을 입증하면 됐지 왜 비열등성을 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그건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왜냐면 10년 동안 이 약 바뀌었었는데 이 약이 ORR도 낮은데 부작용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약들은 ORR만 어느 정도 조금 더 높게 나오고 부작용만 적으면 충분히 소라페닙을 밀어내고 시장성이 있다라고 보고 전략적으로 비열등성을 한 거예요. 우월성 입장은 굉장히 공격적인 거고 당연히 성공 가능성은 비열등성이 높겠죠. 비슷한만 입증하면 되니까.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더발루맙 이제 NCC 가이드라인 있는 거 보면 이게 데이터가 좀 엉망인 게 뭐냐면 지금 데이터가 OS는 16.6개월 나왔죠. 소라페닙보다 확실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16.4개월 병용법이 조금 더 낮게 나왔어. 근데 PFS를 보면 병용법이 더 높게 나왔어요. 중요한 건 뭡니까? 소라페닙보다 낮게 나왔어요. 이것은 데이터 일관성이 없죠. 그리고 ORR 같은 경우도 역시나 얘네가 제일 높고 낮고 차이는 있지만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더발루맙 단독이 높고 어떤 부분에서는 병용법이 높게 나온 거예요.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얘네 부작용이 이 소라페닙 36.9% 나왔는데 얘네 거의 3분의 1 수준. 병용법은 그래도 한 25.5% 상당히 낮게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게 옵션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로만 돌아가면 뭐 바베시주맙과 아테졸주맙이 없는 상황이라고 본다면 이 데이터는 넥사바를 밀어낼 경쟁력이 있죠. 왜? 똑같은데 거의 똑같음을 입증했는데 부작용이 현저히 적잖아. 그럼 당연히 이건 의사들이 권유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HLB랑 비교해봅시다. HLB가 이거보다 낫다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요. HLB는 역시나 이거보다 좋다라고 약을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작용이 상당히 아까 그레이드 3등급 이상이 지금 80%잖아요. 물론 너무나도 높게 나온 건 맞지만 이 OS가 지금 보시면 16.6개월인데 지금 이 차이가 몇 개월입니까? 지금 2.8개월을 더 산 거예요. 2.8개월. 근데 우리 아까 HLB 몇 개월이죠? 6.9개월을 더 살았어요. 그럼 이거는 거의 2배 넘게 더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부작용이 빛을 발해야 되는 거는 OS와 PFS가 받쳐준 상황에서 부작용이 돼야 되는 건데 이거 OS와 PFS가 받쳐주지 않는 상황에서 부작용이 낮다라는 거는 큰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NCC 가이드라인에 이게 먼저 있을지 모르더라도 역시나 이것보다는 확실하게 좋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 똑같이 ESMO에서 간세포암 1차 치료제 데이터를 발표했어요. 이것도 리보세라닙의 경쟁약이라 볼 수 있죠. 이것도 초록에 나온 걸 제가 그대로 갖고 온 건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First line.
근데 여기 보시면 나오죠. OS Non Inferiority. 이게 뭐냐면 역시나 얘네도 비열등성이에요. 비열등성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소라페닙과 비슷함을 입증하는 거예요. 우월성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 임상만 따지더라도 볼 것도 없이 리보세라닙보다 안 좋아요. OS가 15.9개월 나왔고 14.1개월 나왔어요. 비열등한 거예요. 똑같이 나왔으니까 오케이, OS는 효과가 있네. ORR 볼까요? 14.4%, 5.4%. ORR도 되게 낮죠. 그 차이도만 9%, 8.9% 정도 나고. 그리고 PFS는 또 볼까요? PFS는 또 웃긴 게 뭐냐면 소라페닙이 더 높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역시나 이게 OS는 높게 나왔는데 PFS는 낮게 나와서 데이터 일관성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후발주자에서 약이 출시된다라고 할 때 현장에서 의사들이 신뢰할까요? 신뢰하지 않아요. 그레이드 부작용 비율 볼까요? 부작용 비율 같은 건 3등급 이상을 보면 48.2% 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죠. 경쟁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볼 때 이거는 확실히 넥사바의 시장을 뺏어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아까 말한 베바시주맙이나 아테졸리주맙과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그 병용법을 경쟁 상대가 될까요? 아니요. 이것도 안 돼요. 그냥 꽝이에요. 봅시다. 정리해 봅시다. 이 소라페닙을 다 대조군으로 했죠. 왜? 이 약이 시장에서 왕이었으니까. HLB도 똑같아요. HLB 항서제약이 임상을 할 때도 얘네밖에 없었어요. 임상을 하는 중간에 얘네가 나온 거고 렌바티닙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대조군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확실한 건 뭐냐면 여러분 한번 채팅 쳐보시겠어요? 소라페닙보다 리보세라닙 약이 좋습니까? 부작용까지 다 말해서요. 좋습니까? 네, 저는 좋아요. 자, 그럼 렌바티닙 아까 보셨죠? 비열등성을 했잖아, 소라페니까. 이것도 우리가 데이터 봤죠? 이거 아까 우리가 OS와 PFS와 부작용도 받고 해서 HLB가 높지만 이거 HLB가 이 약보다 모자란 건? 전 더 좋습니다. 더발루맙 방금 보셨죠? 더발루맙도 지금 봤는데 이것도 뭐 병용법을 해서 데이터가 좀 애매모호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비열등성이었어요. 그러면 HLB가 이거보다 모자랍니까? 아니요. 좋습니다. 네, 그러면 이 약들은 제가 볼 때 확실하게 HLB가 이겼어요. 자, 그러면 핵심은 이겁니다. 이거보다 우리가 좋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것을 누군가는 좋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부작용 때문에 걸림돌이 될 거예요. 그죠? 여기서 또 논쟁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까 위에 봤지만 OS 더 살았죠. 그 차이도 더 살았죠. 임상학적 차이, 대조군. PFS, 오케이. PFS 낮아요. 이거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죠? PFS가 단점이에요. 하지만 ORR, DCR 이게 절대적인 수치는 낮다고 하더라도 그 임상학적 차이를 보면 얘네가 더 높게 나왔죠. 그러면 이거는 얘네 약이 더 안 좋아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거의 유사한 수준의 데이터를 발표했어요. 쉽게 말하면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유사한데 문제는 부작용이죠. 부작용은 유사하지가 않죠. 왜? 얘네는 어쨌든 간에 넥사바 거의 유사한 수준의 뭐 40, 아까 45%인가 나왔나요? 그죠? 넥사바 47%. 어쨌든 얘네보다 좀 낮았고 유사한 수준이 나왔는데 우리 리보세라닙은 80%가 넘었죠. 이 차이도 얘네가 28%로 확실히 부작용은 3등급 이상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부작용은 확실히 걱정되는 건 맞아요. 오케이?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판단이 갈린 겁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이것은 이제 7월 11일 날 제가 좋아하는 키움증권의 허희민 애널리스트가 발표한 내용인데요. 한번 이것을 차근차근 한번 보자고요. 자, 봅시다. 티센트릭과 아바스틴이 이미 1차 치료제 승인 받았다고 했죠. 네, 봤죠? 우리 봤죠?
우리는 충분히 이것과 비벼볼 수 있는 데이터라는 걸 직접 확인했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트리멜리무맙과 임핀지, 우리 아까 보셨죠? 이게 아까 스트라이드 요법, 그리고 임핀지 단독이 D요법, 더발루맙, 그죠? 우선시장 4분기 결정 나온다 했죠. 근데 우리 데이터 봤죠? 이거 좋나요? 아니요. 저는 이거 X예요. 위에 데이터 보셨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 하죠? 머크의 키트루다와 에자이 렌비마, 이거 실패했죠? 이거 실패했어요. 끝났어요. 나가리 됐습니다. 그럼 변수가 사라졌죠. 그럼 여기서 뭐라고 말합니까? 역시나 중요한 게 말하죠. 9월 발표된 3상의 데이터 경쟁력과 이후 가격 경쟁력에 기대를 걸어야 된다. 그러니까 리보세라닙 말하는 대표적인 찬티로들이 맨날 무슨 말을 하냐면 알약이다. 그리고 약가가 싸다. 근데 이거에 대한 전제 조건은 1차 지표인 OS, PFS가 받쳐줘야 돼요. 환자 입장이 돼보자고요. 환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하루라도 더 사는 게 목표거든요. 돈보다도 OS나 PFS가 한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받쳐주지 않고 경구용이든 부작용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확실하게 HLB 카톡방에서는 말씀드렸죠. 이거는 대단히 좋게 봐야 된다. 대단히 긍정적이라고 미리 결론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약가가 너무 쌉니다. 여기 보시면 저번에 제 프리뷰 때도 리보세라닙이 뭐 약가가 1년에 110만원이다 누가 말씀하셨는데 중국 현지에서 확인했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캄렐리주맙의 연간 약가가 지금 쉽게 말하면 리보세라닙 합쳐도 $10,000예요. $10,000. 이게 지금 티센트릭과 아바스틴의 지금 병용법에 비하면 몇 분의 몇입니까? 30분의 1이에요. 30분의 1. 그리고 렌비마보다 좋죠. 좋은데도 불구하고 부작용까지 다 봐도 좋다고 하더라도 거의 9분의 1이죠. 넥사바는 이제 의미 없고요. 그죠? 이거는 의미 없고요. 이것도보다 9분의 1이에요. 키트루다는 아예 의미가 없죠. 지금 티센트릭, 아바스틴, 이게 preferred 얘네랑 지금 맞짱을 뜨려고 하는 건데 지금 얘네보다 30분의 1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봅시다. 여러분 생각해봅시다. 이게 환자의 옵션이 될 수 있습니까? 물론 HLB가 약가를 이대로 안 할 수도 있죠. 왜냐면 약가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적응증마다 달라요. 그거는 전략적으로 합니다. 이런 거예요. 만약에 이거 경구니까 뭐 원가가 예를 들어 2,000원이라고 합시다. 만약에 시장에 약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말하는 게 지표니까 10만 달러에도 사겠죠. 특히나 미국은 약가가 비싼 걸로 유명하잖아요. 미국은 다들 아실 거예요. 약가가 비쌉니다. 보험이나 이런 게 되게 복잡해요. 우리나라 달라요. 우리나라처럼 의료보험체가 잘 돼 있는 국가가 전 세계에 없어요. 물론 이거보다는 제가 볼 때 더 비싸게 할걸요. 왜냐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대로는 지금 $10,000인데 사실 티센트릭과 아바스틴과 데이터를 비교했을 때 OS, PFS, ORR, DCR 뿔린가요? 아니요. 충분히 저는 거의 동등한 수준이라 봅니다. 그러면 부작용이 높아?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15만 달러 한다고 합시다. 그래도 절반 싸요. 절반 싸면 부작용이 비싸니까 이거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먹을 수 있죠. 15만 달러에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와 유사한 뭐 30만 달러, 25만 달러 하면 사람들이 아, 이 부작용 많으니까 그냥 이거 먹겠죠. 그죠? 그죠? 네, 맞습니다. 이거는 확실한 거는 환자 입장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임상은 위대한 성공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자신감이 제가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죠? 역시나 맞았어요. 그 자신감이 저는 너무 공감됩니다.
지금 이게 5조가 넘었죠. 누군가는 이 자리가 굉장히 무서워 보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이 자리를 더 찍고 올라갈 거라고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제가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죠. 지금 교모세포종 데이터 락 걸었죠. 근데 그 당시 일상 데이터 되게 좋게 나왔거든요. 쉽게 말하면 모멘텀이 아직 있습니다. 교모세포종은 뇌암 중에서도 가장 질이 안 좋은 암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 기대해 볼 법합니다. 간세포암 주가가 잘 나와도 떨어지고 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죠? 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HLB 과거 우리 아까 말씀드린 렌비마가 10년 만에 비열등성을 입증했을 때, 물론 그 안에 상세한 파이프라인을 다 하진 않았지만 그 당시 기간을 보면 대략 시총이 10조나 올랐어요. 이것은 비열등성이 아니라 우월성을 입증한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가치 있는 임상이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임상도 확실하게 성공했고 이 데이터는 지금 NCCN 가이드라인에 preferred에 있는 약과 충분히 약가로 인해서 경쟁해 볼 수 있다. 이거는 확실하게 환자 입장에서 옵션이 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HLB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게 지금 비싸다라고 차트만 보고 버릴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분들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혹시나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더 우리가 좀 매수의 포지션을 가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HLB 주주님들 오랜 시간 기다리셨고 HLB에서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 이건데 정말 부작용이 많더라도 이것은 정말 좋은 결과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